안녕하세요. 저는 성신여대 공예과에 합격한 최정윤입니다. 아, 좋죠. 늦게 발표 난 거여서 이렇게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돼가지고 좋습니다. 모남고요. 사능 캠퍼스. 중삼 시월부터 했는데 입시는 고일 때부터 했어요. 많이 힘들었죠. 그 실력이 되게 왔다 갔다 거려서 뭔가 환경이 바뀌면은 특강을 하거나 그러면은 많이 올랐는데 그 뒤로는 되게 정체기가 많이 와가지고 되게 왔다 갔다 많이 하면서 힘들었어요. 그래서 입시반 와서도 괜찮다가 또 이제 특강하고 좀 지나면은 실력 안 늘어가지고 되게 힘들었었어요. 되게 쌤들도 친구처럼 대해주고 그렇게 막 무겁게 하는 분위기가 아니, 아니거든요. 그래서 장난도 많이 치고 되게 재밌어요. 근데 조금 해서 더 이렇게 더 이렇게 잘 뭉치는 진짜 가족 같아요. 이제 그림을 더 볼 수 있으니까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어, 그 한 번에 가는 버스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, 근데 그게 또 배차 기간이 길어가지고 가, 왔다 갔다 하는데 한 시간씩 걸려요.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친구들이랑 왔다 갔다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아니, 음, 쌤 오늘 기분이 어땠다 뭐 이러면서 그런 얘기는 해요. 시험을 맨날 보니까 그냥 일상 같고 시험장 가서도 긴장도 안 되고 편안하게 했어요. 현민쌤이요. 좀, 좀 무서웠어요. 되게 속이 여리시더라고요. <laughs> 전에 합격생이나 그런 얘기를 들어보면은 되게 눈물에 약하시고 힘들어한다 하면은 아닌 척 하는데 막 위로해주시고 약간 네, 츤데레 성격이에요. 네, 완전 많이 받았어요. 실기가 거의 다 끝났을 때 애들이 몇 명 안 나, 안 나오거든요. 저 그때 마지막 실기가 있어서 계속 나왔는데 그때 제가 색을, 톤을 너무 옅게 잡아가지고 그때 쌤이 제 그림으로 마카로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때 그거 보고 더 도움이 돼가지고 톤을 어느 정도 올려야 되는지 알고 그랬던 것 같아요. 네, 안 힘들었다고는 할 수 없죠. 저는 근데 힘든 거를 별로 이렇게 말은 안 해서 계속 참고 있다가 계속 그림이 안 느는 걸 보고 보조쌤한테 상담을 해달라고 했거든요.
아, 현민쌤은 조금 무서워서 그래서 보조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그림 받았던 거를 시험 봤던 거를 다 꺼내가지고 에이비씨 받은 거 다 분류해가지고 보여드렸어요. 혜지쌤이요. 독설적으로 말하는데 자신 있냐고 해가지고 괜찮다고 그랬어요. 했더니 그림 보시고 그렇게 막, 막 너무 심하게는 말씀 안 하시고 그냥 어, 잘하고 있는데 막 약간 형태나 그런 것만 하면 된다고 하면서 챙겨주셨거든요. 근데 그때 좀 되게 쌓인 게 많아가지고 약간 눈물 좀 흘렸어요. 그때 쌤이 보고 약간 당황하셔가지고 위로 좀 해주시고 집 갔는데 밤에 이제 디엠으로 장문의 편지와 함께 먹을 거를 보내주셔가지고 감동이었어요. 학교에서 입학 그 설명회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신청을 해서 봤는데 되게 뭔가 느낌이 좋았어요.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촉이 있는데 그게 되게 좋았어요, 느낌이. 건물 딱 봤을 때도 좋고 설명 들었을 때도 뭔가 느낌이 좋아가지고 그때 한참 대학 어디 갈지 정하던 시즌이었는데 그냥 고민 없이 넣었어요. 여기를 해야겠다. 그 성신여대 붙은 것도 솔직히 그 쌤이랑 같이 하던 방식 때문에 붙은 것 같아요. 네, 완전 특이해서. 그래서 처음에는 완전 기본적인 거를 했는데 제가 대학교 중에 하나, 한 군데를 딱 가자마자 하는 기본적인 구도를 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저희 반에서는 완전 기본적이니까 너무 안 특이하면 어떡하지 했는데 그 시험장에서는 엄청 특이하더라고요. 다른 그림들은 막 여기저기서 나오고 색깔도 다양하고 막 찌르고 막 그러는데 저는 그냥 딱 배치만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차분하게 개체도 별로 많이 안 하고 했던 것 같아요. 기대를 하면 안 되겠다 하면서 아무 생각도 안 했어요. 근데 그때가 학교 시험 날이었거든요. 그래서 열 시 발표였는데 아홉 시에 조기 발표를 했어요. 그래서 시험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해가지고 보고 싶었는데 참고서 집 가서 가족이랑 보려고 기다렸어요. 근데 이제 학교에서도 성신여대 쓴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친구들은 다 붙은 거예요. 그래서 조금 기대가 되면서 근데 언니도 좀 붙을 것 같다고 기대하라고, 언니가 되게 촉 같은 게 좋아가지고 이번엔 진짜라고 진짜 믿어보라고 하면서 어떡하냐, 이미 붙, 안, 안 봤는데 이미 붙은 것처럼 어떡하냐고 하면서 기대하라고 해가지고 조금 기대감을 심어놓고 집 가서 봤는데 합격이었어요. 이제 된 거 보고 완전 다 소리 지르면서 울고 그랬어요.
어, 되게, 근데 저는 일 년 동안 쌤 그런 목소리를 처음 들어봤거든요. 어, 되게 조, 좋으신 분이라는 거는 확실하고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츤데레인 것 같아요. 일단 엄마랑 아빠, 부모님한테 제일 감사하고 또 현민쌤이랑 혜지쌤한테 제일 감사드려요. 어, 믿고서 이렇게 지원해줬던 것도 감사하고 또 이렇게 좋은 데 붙었으니까 앞으로도 걱정 안 하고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